잃어버린 우리 아이들을 추모하는 이 시간은 결코 정치 집회가 아닙니다.
특별법을 제정하라!
태어난 지 하루 만에 또 같은 해 레이놀즈 선교사의 한 달씩. 그래서 선교 초창기인 1900년 말까지 수많은 청년들이.
불의의 사고로 돌아가신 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지난 한 해 정부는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안전한 대한민국이란 목표를 위해 앞으로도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족을 잃은 슬픈 마음과 고통의 순간을 위로받으면서 1년 전의 악몽 같은 시간을 돌아보며 잃어버린 우리 아이들을 추모하는 이 시간은 결코 정치 집회가 아닙니다.
여기 서서 튼튼하게 말 한마디 하고 가세요.